지난해 정부는 용인시에 대규모 반도체 클러스터를 조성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 이에 따라 해당 지역의 지가가 상승하고 거래가 부쩍 활발해지면서 부동산 시장에도 훈풍이 불고 있습니다. 오늘은 풍부한 배후 수요와 호재를 가지고 용인의 마지막 사억 원대로 공급 중인 용인 둔전역 에피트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아파트는 지하 삼 층부터 이십구 층, 열세 개 동, 천이백칠십오 세대의 대단지로 반도체 도시인 용인 특례시 처인구의 랜드마크 아파트로 조성되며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칠 년 칠월입니다. 단지는 채광과 통풍을 고려한 남향 위주 배치로 전 세대가 남동향과 남서향을 바라보는데요. 동간거리가 넓어 시야 확보에 유리하여 입주민 간 프라이버시가 보호됩니다. 공급되는 타입은 육십팔, 팔십사, 백일 제곱미터의 세 가지 평형대로 제공되는데요. 세부적으로는 육십팔 에이비, 팔십사 에이비, 백일 타입의 다섯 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주차 대수는 천칠백삼십이 대로 세대당 일 점 삼육 대로 설계되어 넉넉한 주차 공간을 마련했으며 주차장을 지하화로 하여 지상 위로는 보행자 중심의 안심 환경이 제공됩니다. 아파트 옆에는 기부채납 공원이 두 개소가 조성되는데요. 현장을 에워싼 근린공원, 어린이공원 등 약 칠천 평 규모의 넓고 풍부한 녹지를 갖췄습니다. 마구산, 둔촌체육공원, 금어천, 경안천 수변 산책로 등 용인 둔전역 에피트 단지를 둘러싼 풍부한 녹지는 입주민만이 누릴 수 있는 힐링 특권 중 하나인데요. 이처럼 쾌적한 숲세권 단지로 도심 속 자연 친화적 환경을 제공하여 그린 라이프가 가능하고 일부 세대는 마구산 영구 조망권이 확보된다는 점도 아파트의 주요 장점으로 꼽힙니다. 입주민을 위한 커뮤니티 시설로는 스크린 골프장, 실내 골프 연습장, 지엑스룸, 필라테스, 피트니스, 사우나, 키즈카페, 파티룸, 스터디룸, 독서실, 작은 도서관, 시니어센터 등을 제공합니다.
용인 둔전역 에피트는 교육 특화 아파트가 장점인데요. 아파트 인근에 도보로 통학이 가능한 둔전 초등학교가 있고 농어촌 특별 전형이 가능한 포곡중, 포곡고, 영문중, 고림중, 용인고, 고림고가 밀집해 있습니다. 아파트 밀집지에 형성된 풍부한 사교육시설과 시립도서관 등을 도보권으로 가깝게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아파트 인근에는 에버랜드, 씨지브이 등의 문화시설도 조성되어 있어 여가와 문화생활을 즐기기에 좋은데요. 생활 편의시설로는 하나로마트, 다이소가 가까이에 있고 종합 메디컬 시설과 처인구청, 포곡읍 행정복지센터 등의 관공서도 가까이에 있어 생활이 편리합니다. 인접한 역북동 상권에서 롯데시네마, 더 와이 스퀘어를 이용하기에도 편리하고 구도심인 김량장동 일대는 중앙시장 오일장이 열려서 볼거리, 즐길거리가 가득합니다. 둔전체육공원, 삼북체육공원, 금어전, 경안천 도시숲, 봉두산, 포곡공원, 참생봉 등 자연환경도 인근에 있어 도심 속 그린뷰를 감상하여 산책하는 에코라이프도 누릴 수 있습니다. 아파트는 사통팔달의 교통망을 갖추고 있는데요. 경전철 에버라인 둔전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에버라인을 이용해 지하철 수인분당선 기흥역까지 이십 분대로 이동할 수 있고 기흥역에서 분당선을 이용 시 서울 강남, 경기 분당과 판교까지 쉽게 오갈 수 있습니다. 단지 앞을 지나는 중로 일 다시 사십구 호선이 개통되면 용인 아이씨 소요시간이 대폭 줄어들어 영동고속도로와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진입도 편리합니다. 서울 세종 고속도로, 용인 포곡간 도로, 경강선 연장, 에버라인 수원 연장도 계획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 편리해질 교통 환경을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 모든 아이씨가 단지로부터 삼 킬로미터 이내에 있어 광역교통망의 최대 수혜단지로 꼽힙니다.
부동산의 가치 상승에서 가장 강력한 직주 근접성을 살펴보면 용인 둔전역 에피트에서 차량으로 삼십 분 이내 거리에 반도체 산업의 중심 기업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자리 잡고 있으며 주요 수도권 이동이 용이하여 직주 근접의 이점도 누릴 수 있겠습니다. 용인의 부동산 시장은 다른 지역에 비해서 상당히 분위기가 좋은데요. 용인은 반도체 관련 개발 호재들이 돋보이고 있습니다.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등이 무려 육백이십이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금액이 투입될 전망이며 용인 국제 물류단지까지 건설 예정으로 백만 명이 넘는 고용 창출 효과까지 기대됩니다. 우리나라 경제를 대표하는 산업으로 반도체가 유명한데 아파트 인근에 반도체 클러스터가 조성되고 산업이 워낙 커서 일자리도 많이 창출되는데요. 다양한 일자리로 주거 수요가 자연스럽게 따라오고 대규모 반도체 클러스터를 곁에 둔 환경으로 배후 주거 단지라 보시면 됩니다. 용인의 마지막 사억 원대로 천이백칠십오 세대 대단지 아파트 프리미엄과 생활 인프라, 교통은 물론 지금까지 살펴봤던 반도체 호재에 따른 풍부한 수요로 인해 가치 상승이 기대되는데요. 보다 더 자세한 사항은 모델하우스를 직접 방문하셔서 꼼꼼하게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용인 둔전역 에피트 모델하우스는 사전 방문 예약제로 운영됩니다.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과 상담은 영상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편하게 전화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